예레미야 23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서 살리라 하시니라. 선지자에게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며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이스라엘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서 그 가증한 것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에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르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냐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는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수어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백성이 선지자나 제사장에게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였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 말씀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니 너희는 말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내 앞에서 내버려 너희는 영원한 치욕과 잊지 못할 영구한 수치를 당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 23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끈 거짓 선지자들과 부패한 지도자들을 책망하며 미래에 오는 참된 구원자에 대한 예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3장에는 주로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가르침과 행위를 비판하고 있고요. 참된 목자와 왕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면서 도리어 양떼를 흩어지게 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부패한 지도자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잘못된 지도자들이 나라를 혼란과 멸망에 이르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약속은 장차 다윗의 후손 중에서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실 것이고 그가 참된 목자가 되어서 백성을 돌볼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의와 정의로 나라를 다스릴 것이며 또 백성에게 평안을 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23장 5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또한 23장은 거짓 선지자들이 망하는 이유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에서 나온 거짓된 예언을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백성들에게 전하고 백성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선지자들을 징계할 것이고 또한 그들의 악이 드러나게 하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예레미야 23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야 될 부분들, 함께 그 질문들을 함께 고민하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성도로서 나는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람들을 사랑과 진리로 잘 돌보고 있는지, 건강한 성도로서 세상의 달콤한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건강한 성도로서 내 소망은 세상에 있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 있는지, 오늘 함께 이 질문들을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이 질문들을 함께 고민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그것들을 삶의 고백 속에서 증거하며 나아가시는 그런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이 예레미야 23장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 건강한 성도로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길 원합니다. 오늘 23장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사람들을 사랑과 진리로 잘 돌보고 있는지, 내 주변의 어떠한 사람들의 달콤한 말이 아닌 정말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내가 정말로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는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고민하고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어 가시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건강한 성도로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